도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 년 중 밤이 가장 길고 양의 기운이 다시 살아나기 시작하는 동지가 지났습니다. 흔히 동지 팥죽 한 그릇 먹으면 액땜이 다 되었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진짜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입니다. 새로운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거대한 기운이 들어오기 전 우리 집안에 고여있는 나쁜 기운의 통로를 반드시 차단해야 합니다. 팥죽으로 몸 안의 액운을 쫓았다면 이제는 여러분이 매일 숨 쉬고 잠자는 공간의 액운을 쫓아낼 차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해인스님께서 전하시는 이천이십육 년 대운 맞이 풍수 비방을 공개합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빛을 불러올 귀한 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공간은 단순히 머무는 곳이 아닙니다. 그곳은 우리의 에너지, 우리의 운명을 담아내는 그릇과도 같습니다. 오랫동안 쌓인 묵은 기운은 마치 낡은 물때처럼 우리의 삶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새로운 복과 기운이 들어오는 것을 가로막습니다. 동지가 지나고 새로운 해를 맞이하는 이 시기는 옛 것을 비우고 새 것을 맞이하기에 가장 좋은 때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늘 비움의 지혜를 가르치셨습니다. 비워야 채워지고 버려야 얻을 수 있는 법입니다. 집안의 묵은 기운을 정리하는 것은 단순히 청소를 넘어선 마음 공부이자 수행의 일환입니다. 지금부터 해인 스님께서 일러주시는 대운맞이 풍수 비방을 귀 기울여 주십시오. 여러분의 가정에 평화와 번영, 그리고 황금빛 대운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발원하며 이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이런 물건, 지금 당장 버리지 않으면 대운이 막힙니다. 부처님의 지혜처럼 비워야 채워지는 법입니다. 우리가 무심코 간직하고 있는 물건들이 사실은 우리 집안의 기운을 갉아먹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세 가지 유형의 물건들을 여러분의 집에서 찾아내어 과감히 정리하시길 바랍니다. 첫째, 죽은 기운을 내뿜는 이것입니다. 여러분, 정 때문에 간직하고 계신 물건이 있으십니까? 언젠가 쓸모가 있을 것이라 생각하며 창고나 서랍 한 구석에 넣어둔 물건, 더 이상 사용하지 않지만 버리기는 아까워 망설이는 물건들이 바로 여기에 해당됩니다. 오래된 물건들은 그 자체로 정체된 에너지를 품고 있습니다. 특히 고장났거나 생명을 잃은 물건들은 죽은 기운을 내뿜습니다. 이러한 물건들은 재물복의 흐름을 막고 집안의 생기를 빼앗아갑니다. 예를 들어 작동하지 않는 시계, 전선이 끊어진 가전제품, 시들어 죽은 화분 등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특히 일 년 이상 신지 않은 낡고 해진 신발, 밑창이 닳아 균형이 무너진 신발은 재물운은 물론이고 인생의 균형까지 해칠 수 있다고 풍수에서는 강조합니다. 낡은 속옷 또한 몸에 가장 먼저 닿는 것이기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죽은 식물이나 시든 화분은 집안의 생기를 잃게 하고 재물의 생장력을 저해합니다.
죽은 식물은 즉시 버리고 흙은 털어낸 후 봄에 새로운 생명력을 집안에 들여보십시오. 오래된 택배 박스 또한 묵은 기운을 쌓이게 하는 원인이 됩니다. 이런 물건들은 여러분의 소중한 재물복을 조금씩 갉아먹고 있습니다. 마음속에서 정을 떼어내고 미련 없이 정리해야 합니다. 비워야 그 자리에 새로운 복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둘째, 깨지고 상처난 이것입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집안의 화합을 깨뜨리는 주범이 바로 깨지고 이가 나간 물건들입니다. 풍수학적으로 깨진 물건은 불완전함과 균열을 상징합니다. 특히 깨진 그릇이나 접시는 가족 간의 불화, 건강 문제, 심지어는 재정적 손실까지 불러올 수 있다고 합니다. 금이 간 그릇이나 이가 나간 그릇은 물론이고 깨진 거울 또한 즉시 집 밖으로 버려야 합니다. 낡고 찢어진 지갑이나 가방은 돈이 새어나가게 할 수 있으니 새로운 것으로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물건들은 여러분의 가정에 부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와 화목을 해치고 평안을 방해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온전하고 완전한 마음을 가질 것을 가르치셨습니다. 물건 또한 그러합니다. 깨지고 상처난 물건을 집에 두는 것은 스스로 불완전한 기운을 받아들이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 당장 집안 곳곳을 살펴보십시오. 혹시 깨진 유리컵, 금이 간 접시, 이가 나간 찻잔 같은 것이 있지는 않습니까? 미련 없이 정리하고 온전하고 깨끗한 새 물건들로 채워 넣으십시오. 그 작은 실천이 여러분 가정의 화합과 평화를 지켜줄 것입니다. 셋째, 오랫동안 쓰지 않은 이것입니다. 정체된 에너지가 새로운 복이 들어올 자리를 가로막고 있습니다. 일 년 이상 사용하지 않은 물건들은 더 이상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지 못하고 오히려 기운의 흐름을 막는 장애물이 됩니다. 우리 집안의 각 공간은 저마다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에너지가 원활하게 순환해야 복이 들어오고 일이 술술 풀리는 법입니다. 그러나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이 쌓여 있으면 그 공간의 에너지는 정체되고 탁해집니다. 고장난 제품, 유통기한이 지난 식품이나 오래된 약, 낡은 청소도구 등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냉장고 안에 오래 묵은 음식들은 썩은 기운을 내뿜어 건강과 재물 흐름을 막습니다. 낡은 수세미나 더러운 청소도구는 나쁜 기운을 걷어내는 대신 탁기를 퍼뜨릴 수 있습니다. 쓰지 않는 물건들은 새로운 기회와 복이 들어올 공간을 빼앗고 여러분의 삶의 활력을 잃게 합니다. 이것은 마치 막힌 수도관과 같습니다. 물이 흐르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물이라도 고여서 썩기 마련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공간을 깨끗이 비워 새로운 기운이 자유롭게 드나들도록 하십시오. 부처님께서는 비워야 채워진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새로운 이천이십육 년에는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복과 기회가 가득 채워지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비워야 합니다.
비움으로써 우리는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해가 바뀌기 전 이 세 가지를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집안의 공기가 달라지고 막혔던 운의 흐름이 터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특히 현관은 기가 들어오는 입구이므로 낡은 신발이나 잡동사니를 치우고 깨끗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주방은 재물운과 직결되는 곳이니 새 그릇에 음식을 담아 먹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욕실은 재물을 상징하는 곳이므로 곰팡이나 물때를 제거하고 배수구를 깨끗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수납장이나 옷장 또한 일 년 이상 사용하지 않은 물건은 과감히 정리하여 새로운 기운이 들어올 자리를 만들어 주십시오. 이 모든 과정은 단순히 집을 청소하는 것을 넘어 여러분의 마음을 정화하고 삶의 에너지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중요한 수행입니다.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버리는 것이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비워야 새로운 것을 얻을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십시오. 공간이 비어야 새로운 운이 들어옵니다. 부처님의 자비로운 가피 아래 이 작은 실천들이 여러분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어 부처님의 자비로운 가피 아래 이천이십육 년 한 해를 황금빛 대운으로 가득 채우시길 간절히 발원합니다. 오늘 함께 나눈 이 지혜들이 여러분의 가정에 평안을 가져다 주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보시와 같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나눔으로 더 많은 이들이 복을 짓게 도와주세요. 성불하십시오. 나무아미타불. 도반 여러분, 다시 한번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지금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밝은 기운을 맞이하기 위한 중요한 시점에 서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유형의 물건들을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집안의 기운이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을 강조하며 이제는 각 공간별로 더욱 구체적인 풍수 비방을 나누고자 합니다. 단순히 물건을 버리는 행위를 넘어 그 행위 자체가 긍정적인 에너지를 창출하고 운의 흐름을 개선하는 소중한 의식이 될 수 있도록 해인스님의 지혜를 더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재물운의 통로, 현관을 정화하십시오. 현관은 집의 얼굴이자 외부의 기운이 가장 먼저 드나드는 중요한 공간입니다. 현관이 지저분하고 낡은 물건들로 가득 차 있다면 아무리 좋은 운도 들어오다 멈칫하고 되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일 년 이상 신지 않은 신발들은 즉시 정리해야 합니다. 낡고 해진 신발, 밑창이 닳아 기울어진 신발은 재물운을 막고 인생의 균형을 무너뜨린다고 풍수에서는 경고합니다. 집에서 신는 슬리퍼도 마찬가지입니다. 낡거나 찢어진 슬리퍼는 교체하고 가지런히 정리하여 현관을 깨끗하게 유지하십시오. 신발장 안도 중요합니다. 더 이상 신지 않는 신발들은 과감히 버리고 신발장 안을 주기적으로 환기시켜 묵은 냄새를 제거해야 합니다.
현관 바닥은 항상 깨끗하게 닦고 밝은 조명을 설치하여 긍정적인 기운이 가득 들어올 수 있도록 조성하십시오. 작은 변화가 큰 운의 흐름을 만듭니다. 현관만큼이나 중요한 곳이 바로 주방입니다. 주방은 가족의 건강과 재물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공간입니다. 주방을 정리하는 것은 곧 재물 창고를 정비하는 것과 같습니다. 유통기한이 지난 식품이나 오래된 조미료는 즉시 버려야 합니다. 냉장고 속에 상한 음식들은 썩은 기운을 내뿜어 건강은 물론 재물 흐름까지 막는 주범입니다. 냉장고는 항상 청결하게 유지하고 신선한 식재료로 가득 채우십시오. 또한 깨지고 금이 간 그릇이나 컵은 즉시 버려야 합니다. 깨진 그릇은 가족 간의 불화를 불러오고 재물의 손실을 의미한다고 풍수에서는 이야기합니다. 새 그릇에 음식을 담아 먹는 것은 새로운 복을 불러들이는 소중한 의식입니다. 낡은 수세미나 더러운 행주는 과감히 교체하고 주방 도구들도 정돈하여 깨끗한 환경을 조성하십시오. 주방이 깨끗하고 정돈되어 있을 때 비로소 풍요로운 기운이 집안 가득 차오를 것입니다. 다음으로 가족의 평안과 안정을 상징하는 침실입니다. 침실은 하루의 피로를 풀고 새로운 에너지를 충전하는 가장 중요한 개인적인 공간입니다. 침실에 정체된 기운은 숙면을 방해하고 심신을 지치게 할 수 있습니다. 일 년 이상 사용하지 않은 낡은 침구류나 오래된 옷들은 정리하십시오. 특히 낡은 속옷은 몸에 직접 닿는 것이므로 좋지 않은 기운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침실은 간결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침대 밑에 잡동사니를 쌓아두는 것은 기의 흐름을 방해하여 숙면에 좋지 않습니다. 또한 침실에 너무 많은 전자제품을 두는 것은 전자파로 인해 에너지가 불안정해질 수 있으니 주의하십시오. 밝고 편안한 색상의 침구류를 사용하고 은은한 향을 통해 심신을 안정시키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침실은 오직 휴식과 안정을 위한 공간으로 활용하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의 건강운과 평안운을 지켜줄 것입니다. 그리고 욕실입니다. 욕실은 물의 기운이 가장 강하게 작용하는 공간으로 재물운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욕실이 지저분하거나 물이 잘 빠지지 않으면 재물이 새어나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곰팡이나 물때는 즉시 제거하고 막힌 배수구는 반드시 뚫어주십시오. 낡은 수건이나 더러운 청소도구는 교체하고 욕실 용품들은 가지런히 정돈하여 깨끗한 환경을 유지하십시오. 욕실은 항상 건조하고 청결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습기가 많으면 좋지 않은 기운이 머무르기 쉽습니다. 환풍기를 자주 틀거나 창문을 열어 환기를 시켜주고 은은한 향이 나는 방향제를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깨끗하고 정돈된 욕실은 여러분의 재물운을 지켜주고 건강한 기운을 북돋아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활용도가 떨어지는 창고나 베란다, 그리고 다용도실입니다. 이러한 공간들은 자칫하면 묵은 물건들이 쌓여 죽은 기운을 내뿜는 마이너스 에너지 존이 되기 쉽습니다. 일 년 이상 사용하지 않은 물건들은 과감히 정리해야 합니다. 고장난 가전제품, 오래된 운동기구, 더 이상 읽지 않는 책 등은 미련 없이 비우십시오. 공간이 비어야 새로운 기회가 들어옵니다. 특히 오래된 택배 박스나 빈 상자들은 묵은 기운을 쌓이게 하는 원인이 되므로 즉시 재활용하거나 버려야 합니다. 이 공간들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주기적으로 환기를 시켜주어 생기 있는 기운이 흐르도록 만드십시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탐착을 경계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물건에 대한 과도한 집착은 오히려 우리의 삶을 얽매이게 만듭니다. 불필요한 것을 비워냄으로써 우리는 더 큰 자유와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역동적인 에너지가 가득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에너지를 온전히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우리의 몸과 마음, 그리고 우리가 머무는 공간까지 깨끗하고 정화되어야 합니다. 오늘 해인스님께서 전해주신 풍수 비방들은 단순히 집을 정리하는 기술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을 성찰하고 삶의 태도를 변화시키는 귀한 마음 공부입니다. 집안의 묵은 기운을 씻어내고 새로운 대운을 맞이하는 이 모든 과정이 여러분에게는 소중한 수행이 될 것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비워야 채워지고 내려놓아야 더 큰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간직하고 있던 낡고 해진 물건들이 사실은 우리 삶의 운을 조금씩 좀먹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면 이제는 과감한 결단이 필요합니다. 망설이지 마십시오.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기 전 이 모든 것들을 실천함으로써 여러분의 가정에는 평안과 행복, 그리고 황금빛 대운이 가득할 것입니다. 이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의 씨앗이 되어 찬란한 꽃을 피우기를 간절히 발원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어 부처님의 자비로운 가피 아래 이천이십육 년 한 해를 황금빛 대운으로 가득 채우시길 간절히 발원합니다. 오늘 함께 나눈 이 지혜들이 여러분의 가정에 평안을 가져다 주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보시와 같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나눔으로 더 많은 이들이 복을 짓게 도와주세요. 성불하십시오. 나무아미타불. 이천이십육 년의 새로운 기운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셨습니까? 이 모든 실천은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미루지 마십시오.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않듯이 집안의 기운 정화 또한 그러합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실천이 곧 여러분의 운명을 바꾸는 강력한 힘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주기를 다시 한번 바라며 성불하십시오.